수직선은 연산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해요. 정말 중요해요. 그래서 분수도 수직선 상에서 나타낼 수 있고 그것을 연산할 수 있는, 더하거나 뺄 수 있는, 또 곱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자꾸 익혀야 돼요. 여기 보면 우리가 이제 2분의 1 더하기 2분의 2였다. 이 얘기는 처음에 2분의 1이 주어졌어요. 2분의 1. 여기가 시작점이에요. 2분의 1이 주어졌고 거기에서 2분의 2만큼 더해졌다라는 것이죠. 이건 증가한 거죠. 오른쪽 방향으로 2분의 1이 이만큼이 2분의 1이잖아요. 이만큼이 2분의 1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. 2분의 1이 한 번, 두 번 가면 2분의 1이 두 번 되면 2분의 2잖아요. 2분의 2. 그래서 2분의 1에서 2분의 2만큼 가면 2분의 3이 된다는 것이죠. 이거는 수직선에서 우리가 수직선을 분수로 애들이 표현할 수 있어야 돼요. 만약에 이제 이만큼 1이었어요. 1을 반쪽 내면 2분의 1이겠죠. 그러면 여기는 2분의 2, 1도. 그 다음에는 이거 셀 수 있어야 돼요. 2분의 3, 2분의 4, 2분의 5. 이렇게 같은 크기가 2분의 1이었으면 이것이 하나씩 늘 때마다 숫자가 늘어나죠. 카운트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. 그러면 이런 문제를 한번 여기 보면 조금 독특한 이제 아이들이 볼 때 낯선 이런 거 보면 뭐지? 이런데 사실은 분모가 무엇인지는 규정되지 않아도 이게 이만큼이 지금 병분의 1이라고 되어 있어요. 그러면 병분의 1에서 병분의 1만큼 갔으니까 병분의 2로 온 거죠. 이 표현을 이 수직선상에 있는 거를 그대로 수식으로 표현할 수 있으면 돼요. 여기 시작점이 3분의 2죠. 3분의 2에서 시작해가지고 3분의 1이 이만큼이 3분의 1이죠. 3분의 1, 3분의 1, 3분의 1. 그래서 3개 같죠. 3분의 3 같죠. 그래서 어디에? 3분의 5에 도착한 거죠. 따라서 이 수직선을 읽을 수 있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. 지금 3분의 1에서 시작해가지고 늘어났죠. 얼만큼 늘어났어요? 3분의 2만큼 늘어났죠. 예, 더해졌다고 한 거죠. 그러면 3분의 3이 됐죠. 3분의 3에 도착한 것이죠. 이런 문제를 수학 감각을 통해서 많이 풀어보면 쉽게 익힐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수직선은 나중에 우리가 이제 함수, 좌표 체계 이런 거 할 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자꾸 어렸을 때부터 익숙해지도록 일부러 수학 감각에서는 많이 많이 노출시키고 있어요.